안녕하세요. 저는 줄기세포 전문동물병원 애니컴 메디컬 센터의 대표원장 주정욱이라고 합니다. 줄기세포는 어떤 거를 얘기를 할까요? 스템 셀이라고 합니다. 영어로는. 보통 스템이라고 하면 줄기라고 얘기를 하고요. 이 줄기는 지금 보시는 옆에 나뭇가지처럼 한 가지에서 나오더라도 어떤 잎은 작게 나오고 어떤 잎은 크게 나오고 또 어떤 잎은 알록달록하게 나오고 어떤 잎은 울퉁불퉁하게 나오고 또 어떤 때는 이것이 과일이 되어서 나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스템이라는 용어 자체는 뭐 새싹도 되고요, 줄기도 되고요. 그래서 얘가 어떤 잎으로 바뀔지 또 어떤 과일으로 바뀔지 어떤 색으로 바뀔지 어떤 모양으로 바뀔지는 아무도 알 수는 없으나 이 원초가 되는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합니다. 저도 이해, 처음에 이것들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좀 애를 먹었었고요. 좀 낱말도 되게 생소하고, 근데 제가 되게 궁금했었던 거였었습니다. 뭐냐면은 그러면 이 줄기세포는 어떤 원리와 어떤 팩터들에 의해서 어떤 애들은 피부가 되고 어떤 애들은 눈이 되고 어떤 애들은 머리카락이 되고 어떤 애들은 발가락이 되는지, 왜 같은 줄기세포인데 왜 얘네들은 요놈이 되고 얘는 저놈이 될까? 이게 굉장히 궁금했었어요. 이거를 후성학이라 그럽니다. Epigenetics.